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주소는 야당동인데 사실상 운정역에 가깝습니다. 야당동 끝자락이기 때문에 운정역을 이용을 합니다. 야당역 이용 못하고요. 이용하지만 너무 멀어요. 그래서 운정역을 걸어서 10분 안에 갑니다. 운정역 역세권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는 약 17개 동, 17개 동 대단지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근데 건축주가 다 달라요. 여기는 몇 동은 어느 건축주, 몇 동은 또 어느 건축주. 대신에 우리가 단지처럼 집을 짓자 외관을 동일하게 맞췄습니다. 그래서 편하게끔 외관은 조금 단지처럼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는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분양 속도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단지기 때문에 앞쪽은 도로가, 그리고 단지 앞쪽으로 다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는 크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게끔, 차량만 이동하실 수 있게끔 주차하시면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정말 17개 동 대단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어떤 집인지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도 이제는 잔여 세대 임박했습니다. 여기도 이제 7동인데 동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7동 중에서도 마지막 한 세대, 층수는 2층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201호입니다. 자녀가 많이 없습니다. 조금은 파주를 생각하시는 분들 빨리 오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왼쪽 오른쪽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세 칸, 층고가 생각보다 높거든요. 네, 층고가 생각보다 높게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 이런 식으로 양옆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이 생각보다 층고가 높아서 높이까지 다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우산꽂이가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세 칸 세 칸 준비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다 매립선반으로 마무리를 쳤습니다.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여기는 이제 중문은 원래는 삼연동 중문인데 여기 보시면은 센서가 있어요. 센서 원래 가까이 가면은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근데 이거 지금 현재 꺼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중문은 따로 손을 여실 필요 없이 가까이 가시면은 센서를 통해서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특징은 벽면들이 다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마감을 했다. 보시면은 거실, 주방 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왜냐, 향이 북향을 끼고 있어요. 북향과 서향을 끼고 있습니다. 북서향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단지 가운데가 주차장이거든요. 주차장 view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분양은 거의 다 끝나가고 이제 한 세대에 남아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는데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장치입니다. 공기청정기 절대 아니고요. 자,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 거실은 다 타일 마감입니다. 아트월 이쪽 활용하시고요. 반대쪽으로 넓게 소파자리를 6인용 소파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양쪽으로 콘센트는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소파자리, TV자리 편하게 자리 잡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거실 폭을 보시면은 거의 5m 가까이 되는 4m 70입니다. 4m 70 거실 폭을 갖고 있어서 3, 4인 가족이 그냥 무난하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고 있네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주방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이쪽으로 기역자, 뒤쪽으로 기역자 이런 형태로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만 이제 아일랜드 식탁 쪽만 우드 톤으로 이쁘게 유리장까지 또 깔끔하게 들어가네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지만 앞쪽에 별도의 식탁 자리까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식탁을 놓으셔도 좋고요. 그냥 편하게 아일랜드 식탁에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보시면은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돼 있고요. 나는 인덕션 말고 가스레인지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가스레인지 활용하실 수 있게 가스 밸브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주방창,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다 환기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비어있는 공간 보시면은 여기는 광파 오븐, 하부장으로는 식기세척기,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비어있는 가전제품은 저희가 다 채워드리고 아일랜드 식탁 쪽으로 하부장으로 밥솥 자리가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1구짜리 인덕션이 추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도 이런 옆쪽 공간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쁘게 유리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어있는 공간, 식기세척기, 강파 오븐, 냉장고는 저희가 기본 옵션으로 채워드리니까요. 안 갖고 오셔도 좋을 것 같네요. 주방 옆쪽 다용도실 보시면은 세탁기 건조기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안쪽에 보일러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준비하시고 바깥쪽은 재활용품 쌓아두시면 될 것 같네요. 생각보다 다용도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향이 북향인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주방 거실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안방부터 한번 보시면은 거실은 포세린 타일이지만 방들은 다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방은 강마루 시공이고요. 안방이 좀 넓어요. 안방이 안쪽으로 네, 깊숙하게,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갑니다. 안방은 저희가 침대장을 해놨습니다. 매트리스만 갖고 오세요. 침대장은 저희가 해놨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매트리스로 안쪽에 침실 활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유 공간 활용하시면서 안쪽에 화장대 공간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화장대 공간 활용하시고 붙박이 살짝. 근데 이 붙박이가요, 안쪽으로 깊숙하지가 않아요. 붙박이가 안쪽으로 깊숙하진 않거든요. 예, 생각보다 붙박이가 사실상 의미는 없어요. 이거 사실상 붙박이 떼내고 드레스룸으로 쓰면 어땠나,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안쪽으로 시스템장으로 해서 또 드레스룸 쓰실 수 있게끔 환기창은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붙박이 공간, 화장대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이렇게 뭐 따로 문은 시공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뚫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침대장도 사실상 넓거든요. 침대장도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어요. 안쪽까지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쪽까지 5m가 넘어요. 5300에 요 폭을 보시면은 폭 같은 경우는 3500입니다. 안쪽으로 5m 30, 그리고 폭은 3500으로 안방 굉장히 사실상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드레스룸, 화장대, 파우더룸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네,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폭이 생각보다 넓고요. 나중에 여유가 되시면은 파티션 하나 쳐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부부 욕실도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은 입구 양옆으로 준비됩니다. 먼저 두 번째 방 보시게 되면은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한쪽 벽면에 붙박이 시공이에요. 뭐 두 칸 세 칸이 아닌 완벽하게 슬라이딩 도어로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침대하고 책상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붙박이가 세 칸입니다. 예, 한쪽 벽면에 붙박이 세 칸 시공돼 있고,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다 보니까 방 사이즈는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붙박이를 좀 크게 뽑았어요. 자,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2100입니다. 붙박이가 있기 때문에 2100이고요. 안쪽까지는 3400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침대하고 책상 정도만 준비하시면 될 것 같네요. 한쪽 벽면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붙박이 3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방 사이즈 좋습니다. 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네, 여기도 뭔가 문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여기는 붙박이가 아닌 드레스룸처럼 시스템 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붙박이 없어도요, 굉장히 여유로운 방이에요. 근데 붙박이까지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폭은 2500이고요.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안쪽으로 3800에 2500 사이즈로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드레스룸 방마다 다 들어갑니다. 붙박이와 시스템 장으로 방마다 붙박이 시공이 다 되어 있으니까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여기 거실 진입하기 전에 바로 메인 욕실입니다. 들어오시면은 거실 진입하기 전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역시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나중에 여기도 여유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파티션 하나 쳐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자, 방 3개, 화장실 2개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잔여 세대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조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역세권 대단지이기 때문에 역세권 대단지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고민하면 끝납니다. 정말 분양 속도가 장난이 아니네요. 빠르게 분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